안녕하세요, 희선쌤입니다. 자, 오늘 제 머리 때문에 조금 놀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라서 조금 놀랐어요. 자, 여기서 그만하고 저희 이제 세 번째 주에 세 번째 동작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저희가 어제는 왼쪽으로 가시고 나서 마지막에 위로 손을 쾅 하고 잡아주시면서 네 번째 카운트에 동작이 끝이 나셨는데요. 자, 오늘 보시면은 첫 번째는 내 오른손을 손 날 모양으로 바꿔주시면서 안쪽으로 둥글게 원이 있다 생각하시면서 one, two 하실 때까지 이렇게 뒤로 나오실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손을 보시면은 one 하실 때는 몸을 그대로 계시는데 two 하실 때 살짝 오른쪽으로 자세를 기울여 주신다. 저는 사실 이, 종, 이 동작 하면은 조금 약간 옛날에 그 스타일 이거 생각나는데 <laughs> 스타일처럼 two에 기대주셨다가 three에 다시 한번 내 몸을 반동시켜서 올라오시면서 four에 다리를 모아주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어제 끝났던 동작 잡아주시고요. 자, 준비. And seven, eight, one and two and three, four. 자, 너무 쉽죠? 오늘은 약간 팔 이용하시고, 그리고 몸 보시면은 살짝 bending 하셨다가 반동 이용하셔서 올라가시는 동작이에요. 한 번 더 같이 가볼게요. 자, 준비. And seven, eight, one and two and three, four. 자, 여기서 저희가 내일은 또 N박자의, 아, 너무 큰 힌트다. 왼발 스텝부터 시작을 해주실 건데 꼭 N박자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.